오. 어 아빠야. 어. 또. 앉아 <laughs> <안 자>. 어왜한 <laughs> 바퀴를 돌냐 몰라. <laughs> <laughs> 우나 이거 다건 아니지? <laughs> 한 바퀴 돌고 그만, 찍자. 야, 이제 한 바퀴 돌아야지. 쏘아아 으아! 으아! 연아 으아! 마지막으로 어. 와... 재밌냐? 어, 사와. 넌 매점이 없어. 좀그래 <laughs> 너도 빨리 와.